여기저기 심겨진 들깨를 보면 에, 농부의 마음이 에, 읽혀집니다. 한번 보실까요? 이렇게 살짝 언덕에도 심고, 어, 심어놓고 후회했는데 거름이 좋아서 그런지 다른 작물에 영향을 주네요. 그 상추 뭐 이런 거를 심었던 데다가 좀 공간이 좀 있길래 들깨를 심었더니 너무 크게 자랐어요. 여기도 공간에 또 심고, 여기는 제법 공간이 넓길래 여기도 심고, 복숭아나무 베고 그 공간에 심고, 복숭아나무 밑에 그늘이긴 하지만 그래도 심고, 길 옆 살짝 공간에도 심고, 여기도 심고, 집 뒤란에도 심고, 여기도 한 줄 심고. 잘 자라기도 하지만 그냥 공간에 심, 심어 놓으면 그래도 가을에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게 에, 들깨인 것 같습니다. 부추꽃이 이렇게 예쁠 줄 알았으면 이 부추밭 앞에다가 들깨를 안 심었을 거예요. 그 몇 개나 심는다고 들깨를 심었겠어요. 근데 아, 들깨를 없앨 수도 없고 옮길 수도 없고 그냥 놔두기는 있는데, 그렇게 공간이 있으면 한 폭이라도 이렇게 심으려고 그러는 게 농부의 마음이지 않을까. 결론은 저도 농부라는 얘기죠.